안녕하세요. 다정한 라디오의 마인디입니다. 오늘은 좋아하는 일을 찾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티담소의 자리에서 나왔던 주제이기도 한데요. 좀 더 구체적이고 체계적으로 설명드리고 싶어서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단 한 번뿐이기에 누구나 좋아하는 일을 하며 후회 없이 살다 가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내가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 수 없다는 거죠. 저 또한 제가 가진 열정을 모두 쏟아부을 수 있는 일을 찾을 수만 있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뛰어들고 싶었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렇다고 주어진 현실에 순응하며 살자니 적성에도 맞지 않는 쳇바퀴 같은 일상만 반복하다가 인생을 그냥 마무리하게 될 것 같아 답답하고 두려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사면초가의 상태에 갇힌 채 십수년의 세월을 그냥 흘려보냈죠. 하지만 오랜 기간의 마음공부 끝에 제가 봉착한 문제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 저는 어떤 어려움이 생기면 곧장 불만부터 늘어놓는 사람이었습니다. 좋아하는 일을 찾지 못하는 이 상황에 대해서도 언제나 불만이 많았죠. 어릴 때부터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그쪽으로 능력을 개발하고 거침없이 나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마냥 부러워만 했습니다. 나도 시켜만 주면 열심히 잘할 수 있는데 도대체 나에게는 노력할 기회조차 주지 않는 거야 라면서 투덜거렸죠. 저에게 있어 좋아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란 팔자 좋은 사람으로밖에 보이질 않았습니다. 그러나 마음 공부라는 것을 통해 저의 무의식을 깊숙이 들여다볼수록 제가 처한 상황을 겸허히 받아들이게 됐습니다. 일반적으로 좋아하는 일을 한다는 건 즐겁고 행복한 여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아하는 일을 정확히 알고 실행에 옮길 수 있는 것만으로도 축복받은 인생이라고 여기죠. 하지만 무의식 차원에서 좋아하는 일은 흉측한 괴물처럼 인식됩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경우 어린 시절 가정이나 학교로부터 좋아하는 일을 하지 못하게끔 통제받았던 경험 정보, 타인의 부러움과 인정을 탐닉하는 에고의 집착, 그리고 남들에게 말했을 때 그럴듯하게 보이는 일을 하고 싶어하는 욕망 등등의 공격을 받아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의 형상이 굉장히 일그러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상처투성이가 된 마음은 명확히 알아차리려고 할 때 굉장한 두려움과 거부감을 불러일으킵니다.
이 때문에 자동반사적으로 그 마음을 외면하며 살게 됩니다. 누가 뭐라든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는 그 마음 속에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에 대한 정보가 들어있는데 내가 마음을 외면해버린 탓에 그와 관련된 정보도 함께 묻혀버립니다. 그렇다면 그 정보에 접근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것은 마치 광산 깊숙한 곳에서 다이아몬드를 캐내는 작업과 비슷합니다. 엄청난 양의 흙먼지들을 걷어내야 다이아몬드를 채굴할 수 있듯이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을 덮고 있는 저항 에너지를 제거하는 게 우선돼야 합니다. 일단 그냥 좋아하는 일에 과감하게 뛰어들었다고 상상해 봅니다. 지금까지 하던 일을 몽땅 그만두고 오늘부터 무조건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할 거야 라고 나지막이 읊조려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 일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지 못하더라도 그렇게 가정하는 것만으로 내면이 불편해지기 시작합니다. 물론 마음 한켠에는 가슴 설레고 희망적인 느낌도 들지만 나의 내면에 가만히 집중하다 보면 외톨이가 되거나 실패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과 나 같은 사람은 왠지 좋아하는 일을 하면 안 될 것 같은 의구심 등도 함께 뒤섞여 올라옵니다. 이때 바깥으로 발산되려는 에너지와 억누르는 에너지가 부딪히면서 굉장히 답답한 느낌이 드는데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내가 좋아하는 일을 몰라서 답답했던 게 아니라 서로 상반되는 두 에너지의 충돌에 의해서 답답함을 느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일이 도대체 무엇일까라는 고민은 잠시 내려놓고 두 가지 마음 에너지를 모두 느껴주면서 정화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즉, 좋아하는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불러일으키는 느낌과 그 마음을 허용해주지 않고 억누르려는 에고들이 불러일으키는 느낌, 그리고 상반된 에너지가 부딪히면서 발생하는 괴로움을 함께 느껴주면 답답함을 유발했던 마음 에너지들이 점차적으로 누그러집니다. 이러한 과정 전체를 일컬어서 저는 좋아하는 일을 담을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좋아하는 일을 선택한다는 건 마냥 즐겁고 행복하기만 한 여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마치 세상 사람들이 모두 무시하고 싫어하는 흉측한 괴물 곁에 무슨 일이 있어도 마지막까지 남아 있어주는 존재가 되겠다고 결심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그 괴물에게 내 마음이 끌리고 있다는 사실에만 초점을 맞춘 채로 그 괴물과 함께 이 세상에 단둘이 내던져져서 남들에게 같이 외면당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두려움과 수치심을 견뎌내면서 기나긴 시간을 인내할 준비가 된 사람에게만 좋아하는 일이 찾아오더라고요. 저 역시 좋아하는 일 자체를 찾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했었는데요. 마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알아내는 것보다 좋아하는 일을 담을 수 있는 마음의 그릇을 마련해 놓는 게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그릇을 갖고 있다 보니까 엄청난 변화를 애써 추구하지 않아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게 되더라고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 나선다는 느낌보다는 좋아하는 일이 저를 알아서 찾아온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비 오는 날 밖에 나가 컵을 들고 있으면 큰 노력을 하지 않아도 빗물이 그 컵에 담기는 것처럼 무한한 사랑이 흘러다니는 세상에 나가서 마음의 그릇을 들고 있기만 하면 어느새 좋아하는 일들이 여러분 삶에 가득 담겨 있을 겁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모두가 마음대로 살아가는 세상을 꿈꾸는 마인디였습니다.